시청자 여러분들 뿌하 반갑습니다. 뿌띠뉴스의 뿌띠코인입니다. 오늘은 코인 관련 호재 및 dominance 그리고 해킹 코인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트위터 CEO 비트코인 향후 트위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 잭도시 트위터 CEO는 비트코인이 향후 트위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비트코인이 트위터 수익 창출과 이용자 인터랙션 제고 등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느냐는 질문에 비트코인 넷상의 기본 통화가 될 최적의 후보라고 말했다라고 써져 있었고, 잭도시가 비트코인 트위터 제품 라인업에 통합시킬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설명했다. 저번 비워드 토론에 이어서 이제 잭도시도 일론 머스크처럼 자기 회사 트위터를 직접 연결하여서 언급을 하였는데요. 확실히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호재가 계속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비탈릭 이더리움 2.0 진입 시 TPS 초당 10만 건 달성할 수 있을 것. 부테린 이제 이더리움 창시자가 이더리움 2.0에 진입하면 TPS가 초당 10만 건에 도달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해줬고, 앞으로 2, 3년 안에 이더리움을 사는 게 더 저렴해지고 그리고 더 많은 종류의 애플리케이션이 이더리움을 활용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전해줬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 창시자가 직접 언급을 하고, 이전에 이제 머스크도 이더리움 보유 사실을 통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했고, 이 기사도 블록체인의 기술적인 측면을 업그레이드한 면모를 보여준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에 있어서 더 좋은 여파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에 뒷받침하는 dominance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트코인이 46.53, 제가 저번 주 정도에 확인했을 때 50이 넘었었는데 좀 줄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8.24로 계속 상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좀 내려갔다가 이렇게 점점 상향되고 있는 추세이고, 테더 같은 경우 3등, 그리고 BNB 코인이 4등 정도, 그리고 그 정도로 보시면 우선은 될 것 같고, 현재 dominance 비율이 이더리움이 이제 18.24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데, 현 상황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장주가 올라가면서 알트코인의 순환 펌핑을 좀 기대해보는 장인 것 같습니다. 이미 올라와 있는 것을 사는 것보다는 이제 공통점을 찾아서 아직 출발하지 않는 코인에 손절 라인을 두면서 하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좋아 보입니다. 토르체인 해킹 공격을 통해 네트워크 일시 중단, 4,000 이더리움 손실이 떴는데 탈중앙화 cross-chain 거래 프로토콜 토르체인은 약 4,000 이더리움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전했다. 텔레그램 그룹에 13,000 이더리움 손실이 되었으며 해당 계약 조사를 위해 네트워크 일시 중단을 했다고 말했고, 이제 공격을 받고 있다고 표현한 바 있었습니다. 이 계약에는 도난당한 자금을 상환하기에 충분한 자금이 아직은 있지만 공격자에게 반환 자금을 요청할 것이다 라고 전했고, 6월 29일에 악의적인 공격을 받아 14만 달러, 약 1억 6천억 원의 손실이 입었었다고 보도했으며, 취약점이 복구된 후 당시 사용자 자금은 피해를 입지 않았다라고, 이제 그나마 사용자 자금은 피해를 입지 않아서 좀 다행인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코인에서 해킹이 이렇게 가끔 언급이 되고 어느 정도는 이슈가 될 때가 있는데, 이런 부분이 아직 있다 보니까 코인에 대해 부정적으로 시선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좀 생겨날 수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취약점이 복구된 후에 당사자, 이제 당시 사용자는 피해가 없어서 좀 다행이긴 하지만 좀 더 블록체인 기술을 발전하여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좀 더 안전성 있는 코인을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이제 뿌띠뉴스의 코너 속의 코너죠. 희노애락 짤입니다. 오늘은 크크 킹런 머스크라는 제목이 있어서 좀 들어가 봤는데요. 이게 유명한 또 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제 현실 부정과 새로운 논리 탄생, 그리고 현실 부정을 겪으면서 꽤나 하락장을 겪고 있었잖아요. 근데 <laughs> 이 부분이 갑자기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나와버립니다. 유명한 짤이라서 굳이 원래 뭐였다고 언급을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laughs> 이렇게 장을 지표를 아예 뚫어버렸죠. 그래서 좀 재미있는 짤이고, 최근에 일론 머스크라든지 비워드 통해서 잭도시 이렇게 많이 유명 인사들이 계속 비트코인을 언급하면서 새로운 불장을 좀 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불장이 저도 꽤나 오래 유지돼서 여러분들 손실 난 거 이제 존버하신 분들은 좀 탈출을 했으면 좋겠고, 저도 개인적으로 방송을 하지만 비트코인 장세가 좋아야 저도 이제 시청자분들도 많이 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길 바라고, 이번에야말로 공포 분위기가 끝나서 진정한 재차 상승장이길 바라며 오늘 뿌띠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뿌바.